네, 해볼까요?
어, 우리의
네, 우리의 비즈니스 글은, 비즈니스 글을 뭐라고 하냐, 이거.
업무상의
업무상의 글, 업무상의 글은 포함하지 않는데 미스테리를 포함하지도 않고 필요를 포함하지도 않죠.
포함한
뭐에 대한 필요?
해석
해석에 대한 필요를 포함하지도 않죠. 그냥 있는 대로 드러나야 된다는 얘기지. 우리는 쓰는 게, 쓰고 있는 게 아니죠.
쓰지 않
뭘 쓰고 있는 게 아니야?
해석해
해석의 poetry도 시야, poem이랑 다르게 하죠. 시 전체를 얘기하는 거야. 해석의 시를 쓰는 게 아니죠. 근데 해석의 시가 어떤 것이냐면 독자들이 생각할지 모르는 시죠.
저들이
우리가 말하고 있다고, 이거나 저거를 말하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는 시죠. 그러니까 어떤 것이 명확하지 않은 시 얘기하는 거지. 우리는 큰 문제에 있게 되죠. 뭐 한다면 리더가 물어보면, 근데 뭐라고 물어보면 이것이 당신이 정말로 원하는 건가요?
우리 이것이 아니 지금
아니면 당신이 정말로 말하려고 시도하고 있던 건가요? 이렇게 되는 거죠. 얘랑 얘랑 표현 구조지. 내가 당신의 의미를 여기 잘못 이해한 건가요?
잘못
해석한 건가요? 맞죠? 이런 식이죠. 이런 질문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 쓰는 것은 종종 뭐다?
양단가
어, 양당 간의 문제다. 이거 심한 이건가 같아. 맞죠? 우리는 여기에 있지 않죠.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 메시지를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리더에게. 우리는 뭐야, 이게 이용 가능하지 않다니까 뭐 할 수 없, 우리 말할 수 없어. 이렇게 하면 되네. 그렇죠? 말하는데 이용 가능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 뭐 말할 수 없다고 했겠네. 우리 말할 수 없어. 뭘 말할 수 없어?
이것이 내가
이것이 정말로 내가 원하는 거야, 원했던 거야 라고 말할 수 없죠. 또는 내가 그것을 put, 사역동사, 목적의 동사원형, 다른 방식으로 말하게 해줘.
나 모든 그려준 다이어트
그리고 내가 그것을 너에게 어, 다이어그램, 도표, 도형을, 도표를 그리도록 만들어줘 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그려준
안 된대. 그것은 양당 간의 네, 문제인 거죠.
양단 문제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떤 종류의 비즈니스 글이 만드는 걸까?
어떤
최고의 인상을 만드는 걸까? 하나, 단지 한 가지가 있대. 글이래. 근데 어떤 글이야?
납득
어, conveys, 전달하는 글이죠. 너의 아이디어를 뭐 가지고 전달해?
명확 정확.
명확함과 정확성을 가지고 전달하는 글이죠.